여러분, 만약 지금 이 순간 대형 SUV 시장의 판도를 뒤집을 모델이 등장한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차가 예상 가격 기준으로 수입 경쟁 모델보다 훨씬 합리적이면서도 모든 최신 기술을 집약해 탄생한 기아의 플래그십이라면요. 오늘 기어시프트 코리아에서는 지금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엑스 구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업계에서는 기본 트림이 약 육천만 원대 중후반, 상위 트림은 칠천 후반에서 팔천 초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식 출시 시점에는 변동 가능성이 있지만 오늘 리뷰에서는 이 예상 가격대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케이엑스 구를 실제로 마주하는 순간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가, 이건 그냥 큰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존재감 자체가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기아의 최신 Opposites Unite 디자인 철학을 기반으로 이전보다 훨씬 견고하고 플래그십다운 실루엣을 갖추었죠. 전면부의 디알엘 시그니처는 이브이구에서 보여준 스타일을 계승하면서도 케이엑스 구만의 강한 직선 패턴을 적용해 날카로운 인상을 줍니다. 중앙의 타이거 페이스 그릴은 입체적인 질감으로 채워져 있고 차체 비율은 이전 기아 대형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훨씬 더 길고 넓은 느낌을 줍니다. 측면을 보면 긴 휠베이스와 두꺼운 C필러가 대형 에스유브이의 안정감을 주고 휠 사이즈는 이십 인치부터 이십일 인치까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며 상위 트림에서는 전용 디자인의 광폭 휠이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뒤쪽에서는 수평형 리어 램프가 차체를 넓게 보이게 하면서도 최신 기아의 패밀리 룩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국산차 중에서 가장 미국형 대형 SUV 느낌이 강한 모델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엑스 구의 powertrain은 가장 유력하게 이 점 오 터보 가솔린과 삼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점 오 터보는 약 이백팔십 마력급, 삼 점 오 하이브리드는 삼백오십 마력 이상급으로 예상되며 상위 모델에는 전자식 에이더블유디가 기본 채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아가 최근 하이브리드 효율을 크게 끌어올리고 있는 만큼 케이엑스 구 역시 덩치 대비 상당히 좋은 연비 결과를 낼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주행에서는 대형 에스유브이에 필요한 정숙성, 묵직한 스티어링 감각, 고속 안정성이 핵심이죠. 초기 시승 정보에 따르면 케이엑스 구는 서스펜션 세팅이 기존 텔루라이드보다 한층 더 고급스럽게 튜닝되어 있고 프리미엄 모델에서는 에어 서스펜션이나 전자식 감쇄 조절 시스템이 들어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또는 신규 하이브리드 전용 변속기가 적용될 것으로 보이며 고속 주행에서의 엠브이 수준은 기아가 지금까지 만든 SUV 중 최고 수준일 것이라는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실내. 케이엑스 구는 기아 SUV 중 가장 호화로운 인테리어를 목표로 개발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실제 공개된 테스트 차량 사진을 보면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공중공간 유아이가 이브이구과 유사한 수준으로 구성되어 있고 대시보드와 도어 trim 전체에 고급 소재가 적극적으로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플래그십답게 일 열에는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 이 열에는 독립식 captain chair 구성, 삼 열에는 성인도 앉을 수 있는 legroom이 확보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기능은 최신 오테 기반의 SW 업데이트 시스템, 오 단계 이상의 반자율 주행 보조, 쓰리디 surround view, 그리고 내부에 삼십 인치 이상급 디지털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인포테인먼트는 기아의 새로운 시계 시스템이 적용될 확률이 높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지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행 중 탑승자를 위한 편의 기능도 상당히 강화됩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술, 프리미엄 메리디안 또는 하만카돈 오디오, 실내 mood light, air filtering 시스템 등은 이미 고급 에스유브이에서 기본화되고 있는 만큼 케이엑스 구도 이를 모두 갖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가격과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엑스 구이 예상대로 육천 후반 팔천 초반대에서 출시된다면 이는 미국 시장 기준 포드 익스플로러, 지프 그랜드 체로키, 그리고 일본 브랜드 대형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게다가 국산 브랜드 에이에스, 최신 하이브리드 기술, 그리고 기아의 디자인 경쟁력이 더해지면서 사실상 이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선택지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기어시프트 코리아에서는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엑스 구의 예상 스펙과 실제로 확인된 정보들을 기반으로 여러분께 최대한 현실감 있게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대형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 될지, 그리고 기아가 플래그십 SUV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게 될지 정식 출시가 정말 기대됩니다.